자, 에이프릴 홍보할 수 있는 시간 딱 삼십구 분 남았습니다.
네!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삼십구 분 동안 자연스럽게 에이프릴 알 것 같은 분 열 분 중 다섯 분을 타이틀곡 봄의 나라 이야기 다까지
정확하게 삼십구 분. 자연스럽게 여러분 뒤로 돌아요.
약간
힌트 주면 실격입니다. 실격.
아, 아,
근데 딱 시작하기 전에 원하는 게 뭔지를 정확하게 얘기를 해주고.
아! 저희가
예, 여기서 자 여기서 하고 갑시다.
그래요, 정합시다. 이거 성공할 시.
제 지금 방송할 수 있는 시간은 딱 삼십칠 분 남았습니다.
아, 진짜요? 그러면은 저희가 다섯 분을 성공을 하면 치킨 먹 고기?
네. 고기 고기. 치킨. 고기. 고기 먹을까요? 치킨 먹을까요? 여러분 오늘 뭐가 먹고 싶어요?
고기.
고기. 고기. 고기.
그러면 고기 왜 표정이 점점 굳어지죠?
매니저님 근데 오늘 여기서 고기 먹고 가야 돼요.
좋아, 좋아.
다음에 사줄게 이런 거 없어요?
맞아요, 진짜 약속 바로 지켜요.
콜.
오케이, 콜, 콜 했어요.
콜 했어요, 진짜?
콜.
들었죠?
여러분 들으셨죠? 자, 자, 다 조용히 해봐. 했어요.
콜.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말이. 그러면
남자 약속 지켜야 돼요.
오천 명이 들었어요, 지금.
오백, 오천만 명이 들어야죠. 오천만 명.
가겠습니다. 출발.
자, 일 분 일 초 아까운 시간.
계산 안 해요. 나의 사는 그 소년은 얼음 나라의 멋진 소녀를 보았죠. 너무
얘, 얘네가 창피하는데?
그녀 곁에서
아이돌이다, 아이돌이다.
안 돼.
있는 그 모습.
조심조심.
타, 타, 타.
우리 막 열정해줘요, 나는.
우리는 아이돌이다!
안녕하세요, 걸그룹입니다.
그 에이프릴의 인지도가 어느 정도인데 실제 현장 체험입니다. 현장 체험.
서로의 마음이.
여러분 살짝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이렇게 등짝을 보여주면서
근데 사람이 굉장히 없는데 살짝 부끄러워가지고 뭘 잘 못하겠네요.
그러게요, 조금.
자, 자, 점점 조금씩 사람들이 보이고 있는데
네. 더 알죠? 더 활짝 웃고 다녀요.
여러분 활짝 웃어요, 웃어.
웃고 다녀. 웃고 다녀.
웃어, 웃어. 입 귀에 걸어 빨리.
입 귀에 걸어. 사는 그 소녀는 얼음 나라의 멋진 소녀를 보았죠.
사람 많아요, 저기 사람 많아요.
아우,
예쁜 그녀 곁에서 늘 웃고 있는 그 모습을 아름다운 맘을 억지로 숨기고 아름다운 눈을 위해 기도를 했대요. 서로의 마음이 변하지 않기를 하늘에 매일 빌었대요.
One, two.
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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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래로 승부했어요. 노래로.
사는 그 소녀는 얼음 나라의 멋진 소년을 보았죠.
겨울나라에 예쁜 그녀 곁에서 늘 웃고 있는 그 모습을
웃고 있는 모습 보여줘야지 그러면서.
억지로 숨기고 아름다운 들을 위해 기도를 했대요.
이상하게 쳐다봐요.
너무 잠깐만 저는 쪽팔려.
와, 진짜 창피해. 진짜 너무하다. 진짜 독하게 키운다. 독하게 키워.
잠시만요. 저희 보디 버전 들려서 갈게요.
자, 에이프릴과 봄의 나라 이야기가 나와야 첫 번째 성공입니다.
알았어요, 알았어요. 알았다고요. 어, 진짜 그만 좀 해요.
그만하라고.
저희도 속상해요.
얼마나 우리가 열심히 활동했는지 한번 봐야죠. 정말 열심히 한 노력은 인정하나 양심적으로 양심적으로 저희 아직 시간 많이 남았어요, 여러분. 포기하지 마, 포기하지 마. 포기하는 건 끝이야. 포기하는 순간.
아, 나 진짜 나 나 오늘 제가 좀 안 맞아 매니저님이랑.
포기하지 마.
포기하지 마.
절대 포기하지 마.
포기하지 마. 집착이란 김장해서.
포기하면 안 돼.
성공! 성공했어요, 매니저님.
아, 저 아니요, 저 제가
아, 진짜.
채팅으로 좀 말 좀 해주세요.
예?
채팅으로 말 좀 해주세요.
어, 왜 제가 있을 때 안 해요?
아니 저희를 알아보셨길래
이게 한다- 그러니까 그가 그, 그 그러면 감사한 분들이죠. 그냥 감사한 분이고 우리 미션이랑은 별개인 거죠.
아니
공평하게 재밌게 즐기.
그 소녀는 얼음 나라의 멋진 소년을 보았죠.
안녕하세요, 저희 걸그룹입니다.
아, 부끄럽게 말자 진짜.
안녕하세요, 아이돌이에요.
안녕하세요,
아이돌입니다.
<laughs> 저희 걸그룹이에요.
안녕하세요.
알죠? 얘기하면서도 위에 보는 거 걸그룹이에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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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으로 붙어주세요. 차 이동하게.
아우 진짜.
아름다운 맘을 억지로 숨기고 아름다운 들을 위해 기도를 했대요.
기도를 했대요.
서로의 마음이
아니,
변하지 않기를 하늘에 매일 빌었대요. 마지막 그냥 내가 사줄게 고기. 아, 나 세뱃돈 막.
고기 하나 먹으러.
맞아요. 저희 일월 사일에 컴백했고요. 저희 앨범명은 프렐류드고요. 기본 특별까지 있고요.
저희-
총 아홉 곡이라고 빨리.
저희 멤버 여섯 명이고요.
저희는 에이프릴이고요.
봄의 나라 이야기로 돌아왔고요.
날이 오기를. 아니 재작년 팔월 이십사일에 아니 이십팔일에
야, 너 일로 와 그냥.
얼음 나라
여기 텅 비었는데요?
끝인가 보.
이제 나는 돌아가겠소.
사람이 많이 오니까 여러분들이 적극적으로 물어봐요.
다시 한번. 봄의 나라에
다가오기를 기다리지 말고 다가가 보시라고요. 다가가.
얼음 나라에
멋진 소녀를
뭐예요?
나 이게 뭐야?
하나 둘, 하나 둘.
걸그룹이고요.
아이돌이고요.
슬퍼 그만 슬퍼하고요. 여러분.
아이돌이고요. 고기를 먹으러 지금 <laughs> 미션을 하고 있습니다.
제일 슬퍼.
아무 맘 없다.
그날이 행복해 보여.
보여 그 모습
그 모습조차 미워질 만큼 점점 커져가는 맘 전하지 못할.
점점 커져가는 말 전하지 못할.